응? 뭔 짓이지? 아, 원딜 야, 원딜이야? 나 못 들어간다. 수고했다.
조졌네.
수고했다. 나 못 들어간다.
오, 네.
아, 씨발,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들어가지를 거네.
이거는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내 원슈가 빛을 발해야 될 건 이제는. <laughs> 아, 씨발, 지뢰 무슨.
어제 저기 폈는데?
야, 지뢰 여기다 깔아놨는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진짜 졸렬한 웨슬리들.
지기.
졸렬한 웨슬리들 다 죽었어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
어디 보자.
어떻게 하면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무지 고민 중입니다.
원슈냐? 뭐냐?
응?
원키 뭐냐?
아, 원킬? 당연히 맥크리 데리고 씨발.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아, 그럴 수 있지. <laughs> 꿈도 희망도 없구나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씨발 무서워. 나 깜짝이야. 저거 지뢰 있다?
어, 알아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그냥 밟아줌.
아, 뭐, 아씨, 또 그런 거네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<laughs>
아오, 안 되네.
아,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, 존나 웃김.
야, 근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. 야, 이거 나도 들어가면 죽어가지고, 어? 아, 야, 군대왕 날 뻔했는데.
아, 존나 웃기네.
야, 나, 아, 존나 뭐.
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야, 버거 먹었어? 야, 키로 살았네. 버거 먹었나 보네?
어, 버거 먹었어. 피 확 찼어. 피 차고 제가 줬어. 웨슬리가 또 힐 던졌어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유.
카이나, 저격 좀 작잘 펼쳐. <laughs>
원딜만 있는 원딜만 저곳은 저는 뭘 할 수 있죠?
아, 근데 이거, 씨, 견제, 야, 해야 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말해야 자, 이거잖아?
아,
개새끼야. <laughs> 잡아줘요.
다운?
고마워. <laughs>
니 괜찮?
야, 핵 날라온다.
이쪽이다.
성민이 쪽이다. 잘했어, 성민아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씨, 진짜 웨슬리야. 야, 근데 적팀 웨슬리만 없었으면 좋겠다. <laughs>
웨슬리 때문에 힘들어요. 어디까지 가?
은이
아저씨, 그거 뭐하는 짓이야? 어? 너 죽으면 너 장대 죽은 거 아니여?
잘못 탔다.
쪽으로 가? 이거 점프기가 잘못하면 안 돼. 정말 위험한 짓이야.
아이, 시집안 가.
으억.
시작해보자. 아이씨.
와, 어그로 잘 끌었어. 먹었다.
<laughs>
아,
아, 좋다.
뒤돌아서 간다. 아, 진짜 시대, 진짜. 아, 내가 레이더를 끼고 있어도 못 채가지고.
그냥 포탑 다 밀었네.
아,
아니, 나도 못 들어가겠어.
이번엔 반대쪽 기어를 타볼까?
원슈 깔고 들어가는 지뢰 있는데.
들어가, 저거.
<laughs> 개쓸모없어. 저 포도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격.
아, 뭐야!
비구름이니. 비뭐야, 비구름이지.
그 경직이 참 끝내주시네.
비구름 말고 저 피구름.
비구름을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야.
님들아 미안해. <laughs>
아니.
여기 3명 있어, 여기. 아, 저 새끼가?
때려봐.
비켜봐, 성민아.
아, 씨.
<laughs>
너무 놀아.
아니?
안 됐냐?
그걸?
아, 그게 안 맞네.
아, 진짜 지뢰 아주 그냥.
야, 이거 맞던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카이나마 다운?
아.
아, 진짜, 진짜 잘 깔아놓는다. 어떻게 저렇게 뜨겁게, 지뢰를 어떻게 저렇게 뜨겁게 깔아놓지?
아군이
빠세이.
지뢰만 까나봐.
알려줘요.
야, 진짜? 야, 클레어 어디 갔, 클레어 죽었냐? 아닌데? 왜 딜하다 말고 클레어가 어디 갔어?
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너를 위해서 지뢰 철거를 했어.
촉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탁탁.
적극 나오.
<laughs> 이렇게 맞출 수 있다고 정말
<laughs>
저거 보임, 저거 보임, 저거 보임.
재밌다고 이거.
포도 먹을 사람.
먹어요.
제가 먹었어.
원딜이 먹어야지. 자, 원딜이 먹는다.
그럼 맛없는 건 안 먹습니다. 클립 한정 맛없습니다.
더 맛있는 거 먹자. 트루퍼라고 존나 큰 거나 먹자. 하, 제발, 씨발. 미친 새끼야.
잠깐만.
저기서 저격을 잡아. 이 새끼 아니야, 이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무슨 생각이야.
야, 들어가 말어.
아.
들. 야,
안녕하세요. <laughs>
하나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정은아, 바야바 어땠냐?
야, 저기 있다. 야,
둘.
피 없어.
제거했습니다.
뺀다.
나이스 바야바였지?
야, 저 적팀들 완전 공짜인데, 근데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바야바 이거 Y축이 겁나 넓네.
말씀 존나 띠껍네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내가 너무 늦게 왔다.
저거 잡았다. 아, 눕혀서 못 잡네.
누가 이 박스 좀 부숴주리?
야, 나 저 뛰어주고 싶은데.
좁았다, 이거. <laughs>
아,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아이씨.
야, 빼야겠다, 이거.
여기서 견제 못하네.
야, 이게 타이밍 카인 있고 웨슬리 있어. 탈론도 있고. 다 견제 좋은 거잖아.
죽었어!
얘들아, 빼야 돼.
매일 죽었는 스턴이라고 한다.
잭델프 한 대면 애들 죽긴 하겠다. 충분히 이제 방 타야지.
바야바 사거리 겁나 기름.
바지 하나만 찍어야겠다.
아, 씨발, 못 먹느냐고.
적팀이 먹어?
한 명 다운이다. 안 되겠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바이발 왜 갖다 썼어?
응? 올라가서 시야 보려고.
아, 빨.
에이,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! 야, 이거 신기하다. <laughs>
너 맞아, 다 죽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저거 들어가서 배달해도 돼?
야, 카인 저격보다 뉴탄이 더 아프다.
아직도 있냐, 거기?
공지.
네, 여기 있다.
카인 저격 잡을 수 있거든? 잡나? 안 잡네? 아, 저 물기가 좀 그래. 젤로. 아이고, 아, 좋긴 한데. 확 끌어당긴 느낌 아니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웨슬리 여기다 지뢰 깔았다.
오케이, 밟아줌. 쑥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! Hi?
아니? <laughs>
<laughs> 저거 돈 주긴 하냐?
저거 돈 들어오지?
주지.
겁나 잘 줘, 저거. 공지가 제일 좋아, 나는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저 팀이든 우리 팀이든 진짜야.
아니, 공 그거 말고 카인이 박는 거.
아, 센트리? 안 줘, 그거는. 레이더 놔둬.
감사합니다.
그거는 뭐.
싸워볼까? 이제 죽으러 싸워볼까? <laughs> 리스폰 반인데.
난 죽었, 아, 그래.
<laughs>
아, 나 엑셀 빨고 원슈 빨고 달리면 되는 거지?
아니. 말 거의.
아, 제발 내가 먹는 님을 때리지 마라, 친구들아. 피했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오.
모임?
잡았네?
야, 저거 모임?
그거 프리즘에 뒤진 거 같은데?
어, 뭔가 일어났어. 뭔가 일어나고 있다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저번 보소.
존나 잘 싸우잖아.
없어도 됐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어? 니 괜찮? 한번 뛰어드림? 아, 씨발, 안 땄다.
씨발?
아, 잠깐만.
아니?
텔레 던지는 좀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잣됐네.
아니, 잠깐만. 이거 <laughs> 해봤잖아. 야, 공 몇 개가 날아오는 거야, 이거. 아, 우리 둘 잡겠다고.
나 잘 건데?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줬는데? 잘할게.
아, 이거 안 되겠다. 아, 님 먹고 커야겠다. 이첼도 성장해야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두 명 없어가지고 막 좀 힘들 텐데. 그래, 공도 없는데? 말로 공이
액.
에이, 그거, 아이, 그, 안면간도 마크. 아니, 그냥 오는 거만 집중하고 잡게 해도 돼.
어, 쉣!
아,
<laughs> Hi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안 된다.
어그로맨. 저거 먹어라.
역시 막아줘야 돼. <laughs> 누이사, 뭐야, 없어졌구나? 전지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우!
원래, 뭐 맞았냐?
아픈데? 아픈데?
게임이 한 바퀴 돌아왔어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존나 아깝네, 저거. 돈 없는데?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.
앞에, 앞에, 앞에.
그만해, 너.
아이, 정말.
강의 알아서 잡으시고.
가, 가, 가.
나 피 없어.
너 죽어.
아!
리문 보소. <laughs> 아.
아, 또 피가 없어서.
아, 둘 다 가져왔는데?
뭐냐? 방금 뭐임?
아, 둘 다 가져왔는데?
뭐야, 이거. <laughs> 저 뭐야, 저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으아,
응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너 이거 방인 것 같다.
이게 좋을 것 같은데.
레벨이 저걸로 했는데.
야, 너 빠져.
방인 것 같다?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말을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저거 부수고 싶다. 부숴도 되냐?
아니, 내가 씨발 지금 1차 남았는데 존나 녹네. 슬프다.
난 방인데 녹는데 뭐.
부수고도 그랬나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따네, 씨.
재밌는 짓 하고 가야지. 야, 성민아, 저거 핵펀치하고 선수선파 날리면 부서질 것 같냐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. 아니야. <laughs>
하고서나 바야바로 나오면 되지 않을까?
아니야. 그리고 저쪽에서 바야바로 못 나가. 바퀴 돌아야 돼. <laughs> 가려면. 가운데까지 가야 돼, 바야바로 나가려면. 지옥구멍으로 난간 타야 되는데, 요즘 지옥구멍, 저거 난간 높이 좀 높아져서 지옥구멍 타기 좀.
응?
아니, 님들 거기 언제까지 갔어? 딜러님들.
응?
아니, 좀 먹자. 탱커가 먹어야 나라가 산다. 어?
여러분, 제가 왜 강한지 아십니까? 탈주한다.
탈주한다. 아니. 딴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다. 왜요? 살려줘.
에반데?
잡았는데?
뭐야? 에반데?
이제 만날 수 있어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난난나난.
쇼타임, 에비, it's showtime.
아니? 깜짝이야.
와! 말레 샬롯도 있었구나, 저거. 상어 잡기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방금 존나 화려했는데. 아니, 진짜 상어 잡기 참 잘 만들었어. 아, 제발, 제발 그만 좀 때려. 타워들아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오원딜 치고는 그래도 잘 살아남았다.
우.
정말 말때마다 너무 아팠다.
아니, 근데 진짜. 저거 너무 아팠어, 진짜.
아, 힘들었다.
땅 끌어도 버티기 힘든, 진짜. 아무리 방어력 낮은 내 체력이라지만.